키릴 추도미로비치 플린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귀빈에 대한 예의로서 full name을 밝혔지만 그렇게 부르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전엔 많은 이들에게 추도미로비치라 불렸습니다만 편의상 플린스라고 불러주십시오. 인간의 복잡성과 다면성은 인내로 대해야 합니다. 소수의 황당하고 비열한 행동에 일일이 분노할 필요가 없죠. 누군가 심연을 들여다보고자 한다면 노드크라이의 밤안개 속을 거닐게 하십시오. 광란의 사냥이 그자를 어둠 속으로 이끌어줄 겁니다. 유령을 두려워할 필요가 있나요? 그들은 그저 과거의 일을 끊임없이 읊조리는 그림자일 뿐입니다. 제가 걱정되십니까? 제 등불은 평범한 비로는 꺼지지 않으니 안심하세요. 들어보십시오. 이 세상 최초의 교향곡을. 뇌명의 강렬함과 웅장함을 재현할 수 있는 악기는 세상에 없습니다. 모든 눈은 제 핏줄의 고향 스네즈나야에서 온 부름입니다. 바람이 깨어나고 낙엽이 휘날리네. 공중에 노란 눈이 흩날리고 있습니다. 음, 이게 사막이라는 거군요. 좋은 아침입니다. 수백 년 동안 그래왔듯 오늘도 태양이 노드크라이를 밝혀주었네요. 전 낮잠을 즐기지 않습니다만 원한다면 편히 쉬시길 바랍니다. 저는 밤에 활동하는 걸 더 좋아합니다. 등불이란 본디 어둠을 밝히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니까요. 깊은 밤이야말로 저의 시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당신도 모처럼 깨어 계시니 달빛이 머무는 동안 오래된 이야기라도 나누는 건 어떠신지요? 신중, 겸손, 충성. 이는 등지기가 제창하는 세 가지 미덕이며 저도 공감합니다. 인간이든 요정이든 살아있는 존재에게는 신분이 필요합니다. 그건 우리를 이 세계에 고정시키는 중요한 요소죠. 등지기는 마물이 활개치는 차가운 밤, 모두를 위해 빛을 지키겠다 맹세한 자입니다. 저는 밤에 속하는 자이며 마물들은 저를 두려워하니 이 신분은 저에게 잘 맞는다 할 수 있죠. 당신처럼 훌륭한 분과 동행할 수 있어 영광입니다. 밤이 깊어지고 있네요. 제가 등불을 밝혀드릴까요? 어느새 꽤 먼 길을 함께했네요. 문득 요정과 인간이 자유롭게 스네즈나야를 거닐던 옛 시절이 생각나는군요. 우리 종족은 서로 닮은 점이 많습니다. 한때는 그저 핏줄의 근원이 가깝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선량한 마음 뒤에 존재하는 영혼은 모두 비슷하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요정에게는 달의 륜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요정에게는 요정만의 방식이 있죠. 다만 디자인도 제 검은 코트와 잘 어울려서 마음에 들고 제 힘을 감추는 데도 유용해서요. 제가 고향 땅에 잘 녹아들 수 있게 도와주는 물건이니 마다할 이유가 없죠. 노드크라이의 주민들에게 그곳에 남은 이유를 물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들이 그 땅을 선택한 이유는 살기 좋아서도 그곳에서의 삶에 특별한 기대를 품어서도 아닙니다. 그곳은 여행가가 눈보라 속에서 잠시 숨을 고르는 피난처일 뿐 임시 피난처의 소속감을 느끼기는 쉽지 않죠. 잠시 쉬었다가 떠날 곳이니까요. 당신의 다음 행선지는 스네즈나야겠군요. 그곳의 서로는 눈부시게 아름답습니다. 부디 평안한 여행 되시길. 이나즈마의 지하에는 잊혀진 나라가 존재하고 그곳에 과거의 사람들이 남긴 영원의 정령이 있다는 말씀인가요? 재밌네요. 기회가 된다면 꼭 한번 들러보고 싶습니다. 휘페르보레아, 황금의 신라권. 그녀를 처음 본 순간 떠오른 것들입니다. 고귀하고 오래된 혈통의 무게는 아름다운 뿔처럼 무겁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모든 것을 짊어진 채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 강인함과 용기는 존중받아 마땅하죠. 등지기의 일원으로 남을지 말지는 전적으로 본인의 자유입니다. 실제로 많은 이들이 왔다가 떠나가죠. 끝까지 남는 건 가장 끈질긴 자뿐인데 일루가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저는 세간에서 흔히 추켜 세우는 기민함이나 현명함보다 끈기야말로 가장 귀중한 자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기계를 다루는데 서툴다는 건 인정할 수밖에 없겠군요. 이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저와 아이노 양의 실력차가 나이차를 훨씬 웃돕니다. 제가 바르카시와 검을 맞댈 일은 없을 겁니다. 이 세상에 북풍보다 차갑고 날카로운 검은 없으니까요. 금속 날붙이가 어찌 자연의 분노에 맞서겠습니까? 하지만 언젠가 정통 기사인 그분과 대련할 수 있다면 저에겐 더 없는 영광일 겁니다. 네페르시의 직감은 칼날처럼 예리하죠. 그 칼끝이 자신을 향하길 바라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다행히도 저는 남의 뒤를 캐는 취미는 없어서요. 그분도 마찬가지였으면 좋겠네요. 야호다 양은 늘 뜻밖의 장소에서 불쑥 나타납니다. 쿠룸카케 공방에 버려진 고철더미 옆이나 나샤 마을의 부잣집 발코니 같은 곳에서요. 그녀는 생존의 철학을 빠르게 익혀나가고 있으며 노드크라이는 그녀의 말없는 스승인 셈입니다. 노드크라이는 스네즈나야 영토의 일부지만 우리에게 여왕님을 위하여 같은 말버릇은 없습니다. 우리가 누구냐고요? 당연히 등지기입니다만 다른 걸 생각하셨나요?
저 같은 평범한 등지기에 어떤 점이 궁금하시죠? 이름은 이미 말씀드렸고 저의 거처는 언제든 둘러보셔도 좋습니다. 혹시 파란만장한 인생사를 기대하셨나요? 그런 건 없습니다. 저는 등지기로서 평범하기 그지없는 삶을 살아왔거든요. 등을 손에 들고 밤낮으로 노드크라이를 순찰하며 광란의 사냥을 경계하고 있을 뿐이죠. 보셨다시피 광란의 사냥은 노드크라이 전역에 만연한 재앙입니다. 무력을 가진 자라면 손에 든 무기로 자신을 지킬 수 있겠지만 마물을 처치하는 것만으론 빠져나올 수 없는 경우도 있죠. 알 수 없는 이유로 마물이 끊임없이 쏟아져 나오거든요. 저도 그런 골치 아픈 상황을 마주친 건 몇 번 되지 않습니다. 당신의 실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는 잘 알지만 광란의 사냥의 복잡함과 까다로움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광란의 사냥을 마주치면 반드시 근처의 등지기에게 알리거나 저에게 와주십시오. 당신 같은 베테랑에게 여전히 젊은 모험가와 같은 호기심이 있다니 놀랍습니다. 음, 플린스라는 인물에게 당신을 만족시킬 만한 이야기가 있나 생각해보죠. 아, 제 등은 부대에서 지급하는 제식 등과는 다릅니다. 저와 오랜 세월을 함께한 동료죠. 시간이 이 등불에 쌓아올린 무게는 대부분의 그림자를 겁주기에 충분합니다. 심지어 어떤 유령은 영면을 앞두고 이렇게 말하더군요. 별 볼 일 없는 동료보다 이 등불이야말로 공포였다고요. 이 정도면 만족스러우신가요? 노드크라이에 머무는 사람은 대부분 복잡한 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인간은 언제나 영혼 깊은 곳에 불타는 욕망을 품고 있죠. 매일 밤 인간의 검은 근심은 안개처럼 퍼져나가고 짐에게 스민 기억은 여러 갈래로 흘러갑니다. 지금의 노드크라이는 참 혼란스럽군요. 과거에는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말입니다. 앞으로는 격식을 조금 내려놓아도 괜찮을까요? 저의 과거를 아는 사람은 이제 세상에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아, 그렇다 해도 저를 특별 대우해 주시기를 원하지는 않습니다. 인간을 연기하는 건 제 오랜 삶 속의 작은 취미라서요. 바람과 서리, 돌무더기, 이끼, 그리고 바닷물의 비릿한 냄새는 여기에 남겨두고 가죠. 동전을 조금 찾았습니다. 물자를 사러 가야겠어요. 오래된 동전이나 보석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그것들은 그 자체로도 값진 데다 세월이 새겨놓은 흔적이 한층 더 아름다움을 더합니다. 마치 잘 숙성된 와인처럼 우아하죠. 피라미다 성의 동료가 종종 편지로 제 안부를 물어옵니다. 아주 상냥한 노신사죠. 다만 저는 지금도 충분히 쾌적하게 지내고 있어서 개선을 원하지도 않고 개나 고양이를 들일 생각도 없습니다.
불길 속에서 물이 끓어오르는 광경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런, 아쉽군요. 스네즈나야에는 불의 물이라는 술이 있습니다. 불을 붙이면 물 위에서 불꽃이 타오르죠. 맛도 좋고 영혼의 깊은 곳까지 따뜻하게 데워주는 술입니다. 기회가 된다면 꼭 한 잔 대접하겠습니다. 우리 사이도 많이 가까워졌으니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모종의 사정 때문에 보통 사람들이 즐겨 먹는 음식은 제게 별다른 감흥을 주지 못합니다. 아, 오해하지 마세요. 당신과 함께하는 식사 시간은 저에게 큰 즐거움이니까요. 전 언제나 당신의 재능을 믿고 있었습니다. 아, 음, 맛이 아주 좋군요. 우리의 양호한 관계를 위해 감상은 묻지 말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한 사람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 그를 사랑하는 이들은 생일 파티를 열어 노래와 축복을 바칩니다. 또 한 사람과의 이별을 애도하기 위해 그를 그리워하는 이들은 장례를 치르며 등불을 밝히죠. 생사와 관계없이 당신의 존재에 감동하는 사람은 늘 있습니다. 영혼의 생명력이 가득한 지금, 주변 사람들의 울타리 안에서 당신에게 주어진 기쁨을 누리십시오. 설마 제가 꺼진 촛불 흉내라도 내기를 바라시는 건 아니죠? 저를 격려해 주시는 건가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런 격려가 앞으로도 계속되었으면 좋겠네요. 요즘 제 훈련에 유독 열의를 보이시는 것 같네요. 제 발전 속도가 당신의 기대에 부합하길 바랍니다. 성장을 원하는 전사는 무예를 단련할 뿐만 아니라 전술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제 경험상 광범위한 공격을 할 수 있는 무기나 전술이 바람직하더군요. 이게 제가 장병기를 무기로 선택한 이유입니다. 무예는 억제의 기술이지 쟁탈의 수단이 아니다. 이 주제에 대해 깊이 이야기한 적은 없지만 지혜로운 당신이라면 분명 저와 비슷한 견해를 가졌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모든 일이 너무 단순해지고 말겠죠. 자, 눈을 감길. 조용. 두렵습니까? 밤이 되었군요. 소멸하라. 밤의 손님이 왔군요. 밤의 시선을 주의하십시오. 고이 잠드소서. 이 보물이 당신의 여정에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네요. 자, 어서 받으시죠. 언제부터 곳곳에 보물상자를 두는 게 유행이 된 거죠? 제가 속세와 너무 오래 떨어져 있었나 봅니다. 썩 괜찮은 수집품이군요. 삶과 죽음의 경계로군요. 이런 압박감은 오랜만입니다. <laughs> 걱정해야 할 건 당신입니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게 맡기시죠. 무덤에서 뵙죠. 불이 꺼졌군요. 눈보라처럼 돌아오겠습니다. 거리를 유지하시죠. 열정이 지나치시군요. 이럴 필요가 있나요? 지시를 따르겠습니다. 동료와 함께 싸울 수 있어 기쁩니다. 길잡이가 필요하신가요?